네, 오늘 이 댓글 창에 여러분들이 좀 마음이 불편하신 글들이 좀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또 고성범 본부장한테도 여러 사람이 아미고 회원들, 본부장들이 어떤 유튜브가 자유우파 유튜브죠. 고 박사님을 좀 비난하고 있는데 그냥 놔둬서는 안 되지 않겠냐, 이런 좀 때로는 화난 목소리를, 또 때로는 걱정하는 목소리를 이렇게 고성범 본부장한테 전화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문제 관련해서 몇 가지는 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습니다. 뭐 김어준이하고 뭐 자꾸 <laughs> 저를 얘기를 <laughs> 뭐 제가 기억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 2011년, 12년 그때쯤이었을 것 같은데요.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로 나갔을 그때입니다. 그때는 뭐 유튜브라고 하는 것이 아직 나타나기 전이었을 거예요. 팟캐스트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나꼼수라고 하는 팟캐스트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나꼼수를 시작하기 직전에 한겨레 신문에서 그 텔레비전을 못하니까 이 팟캐스트 영상을 제작했어요. 그리고 그 진행을 김어준이한테 맡겼더랬습니다. 그게 이제 뉴욕 타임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그때 그 한겨레 신문과 그 김어준이가 자기들끼리 모여서 맨날 떠들어봤자 별 재미가 없으니까, 그 자기들끼리라고 하는 게 뭐 김어준이하고 김용민이하고 정봉주하고 뭐 주진우하고 이런 자들이었거든요. 자기들끼리 맨날 모여서 떠들어봤자 똑같은 얘기밖에 안 나오니까, 저 우파 쪽에서 뭔가 좀 자기들하고 좀 맞짱 뜰 만한 사람 누구 없나, 그렇게 이 간도 크고 좀 실력도 있는 사람 없나 해서 물색하다가 저한테까지 연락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때도 뭐 칼 한 자루 들고 이 광야를 누비듯이 다녔기 때문에 뭐 상대가 김어준이든 뭐 김용민이든 그게 뭔 의미, 무슨 뭐 의미가 있습니까? 싸우자 그러는데 가서 싸웠죠. 한 1년 조금 넘게 싸웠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저는 뭐 여러 종편에도 패널로 나가고 또 지상파에도 패널로 나가고 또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보도 채널에서 뭐 그러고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뭐 세상에서들 이 친박 평론가라고 이 꼬리표를 붙여서 부를 때인데요. 뭐 싸우자 그러는데 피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 싸움터가 한겨레 신문이면 어떻고, 뭐 김어준이, 김용민이가 진치고 있는 곳이면 또 어떻습니까? 그래서 싸웠어요. 1년 조금 넘게 싸웠던 것 같습니다. 뭘 갖고 싸웠냐? 저는 박근혜가 대통령 된다고 주장하고 싸웠습니다. 김어준이, 김용민이는 깐족깐족 대면서 절대 박근혜 대통령 못 되게 만들겠다. 꼭 필요하면 문재인이라도 끌어내서 싸워서 박근혜 떨어뜨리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1년 반 가까이 토크 배틀을 했습니다. 주로 저하고 김어준이가 싸웠죠. 저는 박근혜가 대통령 된다고 싸웠고 김어준이는 문재인을 세워서 박근혜 떨어뜨리겠다고 싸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싸웠어요. 저는 초청받아 간 패널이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그런데 당시에는 그 김어준이가 하던 팟캐스트만 그랬던 것이 아니고 다른 지상파 종편에 가도 박근혜가 대통령 될 거라고 예측하고 주장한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뭐 요즘은 자유파 진영의 무슨 패널들처럼 이렇게 활동하는 사람들도 그 당시에는 뭐 제대로 평론가로 데뷔한 사람들도 별로 없었고 또 몇 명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글쎄요, 당시엔 저도 좀 의아하게 생각했는데 자유우파 진영에 있으면서도 박근혜 필승론에 대해서는 좀 유보적인 입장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2011년, 2012년 사실은 대선 당일날까지 단 한 번도 박근혜 대통령 필승론 이걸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요. 2012년 12월 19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통령 선거 날. 당일날 뭐 삼성 비서실에 조사라 그러면서 오후 3시쯤에 이른바 찌라시가 뿌려지고 생방송 중인 이 패널들한테 스마트폰으로 그 여론조사가 막 뿌려지고 했는데 그 선거가 진행되고 있는 와중이었습니다. 문재인이가 1.1% 이겼다 뭐 이런 찌라시까지 뿌려질 정도로 선거가 아주 혼탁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는 거의 유일하게 아마도 거의 유일하게 박근혜가 이긴다는 주장을 끝까지 폈고요. 그 당시 제가 예측했던 승리표는 150만 표에서 200만 표 이긴다였습니다. 지금도 뭐 어떤 신문에는 남아 있어요. 그 당시에 좀 한다 하는 평론가들이 각각 예측을 한 예측표가 있거든요. 예, 지금도 그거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150만 표에서 200만 표 박근혜가 이긴다고 대답을 한 유일한 평론가입니다. 김어준이하고는 또 김용민이하고는 그때 그렇게 해서 토크 배틀에서 제가 이겼죠. 박근혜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그리고 나서 뭐 더 이상 볼 일이 없었습니다. <laughs> 김어준과의 인연은 그게 단데요. 뭐 그 후로는 볼 일이 없어서 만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뭘 더 설명을 해야 되나요? <clears throat> 예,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때 그 한겨레 신문사에서 대선 직전이었던 것 같은데 대모 토론회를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한겨레 신문사가 운영하는 뉴욕타임스에서 김어준이랑 토크 배틀을 하고 있을 때였으니까 뭐 마다할 이유가 없었죠. 또 뭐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한겨레 신문사면 어떻고 민노총이면 어떻고 뭐 진보당이면 어떻습니까? 고성국이 와서 한번 토론해보자 하는데 그 피해야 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갔어요. 막상 그 단상에 앉아보니까 제 기억으로 한 10명 가까운 토론자를 앉혀놨는데 우파는 저하고 다른 한 사람 정도, 그 사람도 뭐 중도 우파 정도였고 우파는 저 하나더라고요. 근데 그 토론회 강당을 꽉 메운 이 관중, 청중들은 전부 다 좌파들이죠. 그리고 그날따라 플로어의 질문을 무제한 허용을 했고 진행자가 누군지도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니까. 그 수많은 토론자들을 제치고 청중석에서 질문을 7개인가 8개인가를 했는데 한 명 예외 없이 저한테 공격적인 질문을 해대더라고요. 제가 200대 1로 싸웠습니다. 이겼어요. 제가 한겨레랑 짝짝꿍이 돼서 놀아놨습니까? 그러면? 어떤 분이 전향서 <laughs> 얘기를 하던데, 아니 전향이라고 하는 거는 좌파가 우파로 방향을 바꿀 때 하는 거 아닙니까? 또는 우파가 좌파로 방향을 바꿀 때 전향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박정희 정권 때 유신체제 때 대학교를 다녔고, 그래서 유신 반대 투쟁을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배운 자유민주주의와 박정희 대통령이 단행한 유신체제가 맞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데모했어요. 자유민주주의자로서 데모한 겁니다. 또 제가 배운 자유민주주의와 전두환 대통령의 통치가 제가 교과서에서 배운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고 느꼈기 때문에 전두환 정권 하에서도 민주화 운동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전두환 정권 때 제가 2년 감옥을 갔습니다. 공산주의 운동을 하다가 감옥 간 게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운동을 하다가 감옥을 갔어요. 그래서 당시에 엠네스티와 세계 팬클럽에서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감옥을 간 사람으로 그렇게 저를 후원을 했습니다. 그 후에 민주화운동 유공자법이 제정이 돼서 민주화운동 한 사람들, 민주화운동하다 감옥살이 한 사람들 보상한다 그랬는데 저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제 소중한 청춘의 몇 자락을 보상과 바꾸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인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행동하고 투쟁하는 사람입니다. 생각이 뭐 바뀌었어야 전향을 하죠. 제가 고려대학교 대학원에서 정치학으로 석사, 박사를 마쳤습니다. 그 박사 과정 10년 동안의 그 주요한 연구 주제가 칼 막스와 막스 베버 비교였습니다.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라서 당시에 정치학을 또는 사회과학을 한 사람들이면 피해갈 수 없는 주제였습니다. 왜 그러냐? 19세기, 20세기 또 지금 21세기까지 적어도 전 세계는 이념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가 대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공산주의는 20세기 말에 다 무너지고 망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 낡은 이념을 붙잡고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중국이 있고 북한이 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대학을 다니고 박사과정을 할 때인 1980년대, 1990년대는 아직 그런 때가 아니었어요. 현실적으로 공산주의 체제가 존재했고 자유민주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으로 갈라져서 전 세계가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공산주의의 종주 이념이 칼 막스였어요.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이념적으로 설명하고 정당화하는 그 이론이 막스 베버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산주의의 종주인 칼 막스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종주인 막스 베버를 비교하는 것은 당시 사회과학을 했던 누구에게나 다 필수적인 것이었어요. 저는 이 칼 막스와 막스 베버를 비교 연구를 하면서 제 정치학 논문을 썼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 연구실에는 한편에는 칼 막스 책들이 쫙 꽂혀 있고 한편에는 막스 베버 책이 쫙 꽂혀 있었어요. 당시에는 민주화 운동을 하던 사람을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잡아가지 않았습니다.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자라고 잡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국가보안법 혐의를 걸어서 잡아가서 구속을 시켰어요. 저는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2년을 감옥을 살았지만 자유민주주의자로서 민주주의 운동을 하다가 감옥을 갔다 왔습니다. 저를 수사하고 기소했던 검사가 당시에 가장 대표적인 공안검사 김원치 검사였습니다. 김원치 검사가 저를 수사를 하고 이제 수사가 다 끝난 다음에 어느 날 차 한잔 하자고 감옥에 구치소에 있는 저를 불러냈어요. 그래서 그날 한 서너 시간 김원치 검사하고 차를 마셨던 것 같습니다. 예, 김원치 검사는 당대 최고의 공안검사였는데요. 이제 수사는 다 끝났기 때문에 더 수사를 하기 위해서 저를 불렀던 게 아니에요. 김원치 검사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예, 교수님을 조사를 해보니까 뭐 제가 당시에 고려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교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교수님을 수사를 다 해보니까 교수님은 좌파 공산주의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반국가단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기소는 합니다. 그런데 그 사건 얘기하려고 보자 그런 게 아니고 남자 대 남자로 깨놓고 한번 얘기해 봅시다. 공산주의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김원치 검사가 절 부른 이유였어요. 강력부 검사들은요, 조폭, 마약사범들하고 몸으로 싸웁니다. 그런데 공안검사들은 간첩들이나 좌파들하고 머리로 싸워요.
김원치라는 대표적인 공안검사가 저를 다 수사하고 나서 아, 고성국이라는 사람이 공산주의자는 아니구나, 좌파는 아니구나. 그런데 칼 막스와 막스 베버를 깊이 연구했구나. 그러니까 정말 공산주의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원치 검사에게 이렇게 답변했어요. 막스를 이기는 길은 막스 베버에게 있다. 막스를 이기는 길은 막스 베버에게 있다. 그리고 그걸 제가 한 얘기를 쭉 하다 보니까 한 서너 시간 하게 됐어요. 김원치라는 검사 한 사람을 앉혀놓고 제가 박사과정 내내 공부했던 칼 막스와 막스 베버를 비교하면서 왜 막스 베버만이 칼 막스를 이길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그 김원치 검사에게 설명했던 막스 베버에 대한 이야기, 그 책이, 그 이야기가 머리는 진보, 가슴은 보수라고 하는 제가 쓴 책의 핵심 테마입니다. 제가 그 책에서 수차례 강조하는 거, 우리 스스로 우리가 우파인지 자유민주주의자인지도 모르고 산다. 좌파냐 우파냐, 자유민주주의자냐 공산주의자냐라고 하는 것을 가르는 철학적 근거가 몇 가지가 있다. 첫째, 인간이 완전하다고 믿느냐 불완전한 존재라고 고백하느냐. 제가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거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거는 10여 년에 걸친 저의 그 학문적 그 편력의 결과 내린 결론입니다. 네, 저는 비록 제가 교과서에서 배운 자유민주주의와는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박정희 유신체제에 저항해서 민주화운동을 했고, 또 전두환 정부에 저항해서 투쟁하다가 감옥을 갔다 왔지만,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고 전두환 대통령을 인정합니다. 왜? 뿌리는 같은 자유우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박정희 대통령 동상 기념 건립운동에도 적극 참여한 것이고, 지난 주말 전두환 대통령 3주기 추모제도 직접 현장에 가서 취재하고 풍운아 전두환이라는 제목의 특강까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겁니다. 저는 전향한 적이 없습니다. 20대도 자유민주주의자였고 30대도 자유민주주의자였고 60대인 지금도 자유민주주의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고성국TV를 시작하던 6년 전, 7년 전입니다 벌써. 문재인 종북 주사파 정권의 폭정이 날로 거칠어지고 제가 진행하던 프로그램이 없어지고 제가 출연하던 프로그램의 출연 빈도가 점점 줄어들면서 제 얘기를 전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 유튜브라고 하는 그 한마디 듣고 유튜브에 뛰어들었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소홀히 하지 않고 고성국TV를 하고 있습니다. 김무성, 유승민의 그 집단 배신 때문에 어이없게 대통령을 잃고 정권을 잃고 나라가 무너질 뻔했던 그 위기 속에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제가 결심한 것이 두 개 있습니다. 그 결심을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 두 결심을 만약에 허물어뜨린다면 여러분들께서 채찍질 해달라. 첫째, 종북 주사파들과 비타협적으로 투쟁한다. 둘째, 자유우파 진영 내에서는 다소의 차이가 있더라도 절대 공격하거나 갈등을 일으키지 않는다. 힘을 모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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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랄 상황에서 약간의 차이를 가지고 서로가 비방하고 비난하고 싸울 여유가 우리에게는 없다. 제 딴에는 7년 전 고성국TV를 시작하면서 세운 그 결심을 지금껏 잘 지켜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몇 분들이 불편한 마음으로 고성범 본부장한테 그냥 둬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말씀까지 하신 것을 제가 전해드렸지만 제가 참겠습니다. 그냥 제가 욕 먹고 말겠습니다. 뭐 제가 감히 박정희 대통령과 같은 위대한 인물에 저를 견줄 그런 주제도 아닙니다. 그야말로 별 볼일 없는 일개 유튜브에 불과합니다만 박정희 대통령이 내 무덤에 침을 뱉으라고 하는, 내 무덤에 침을 뱉으라라고 하는 그 심정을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욕 먹고 그게 뭐든, 그 동기가 뭐든, 그게 얼마나 잘못된 것이든 상관없이 제가 욕 먹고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해온 세월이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해 왔는지 다 보셨어요. 종북 좌파들과 비타협적으로 투쟁한다. 그러나 다소 생각이 다르더라도 자유우파라면 최대한 인내하면서 욕 먹어가면서 함께하기 위해 노력한다. 이 고성국TV를 시작할 때의 그 초심, 그 각오를 앞으로도 지켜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